네, 저희가 블랙메리포핀스 막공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마지막 인사 전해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서부터 갈까요?
네.
네. 반갑습니다. 헤르만 디이터 역할했던 노윤입니다. 두 번째 시즌을 무사히 잘 끝냈습니다. 저번에는 이제 코로나가 딱 터지고 정말 아주 왕성하게 코로나님께서 활동을 하던 시기라서 저희가 타격을 정말 직방으로 맞아서 꽤나 오랫동안 관객분들을 만나지 못했어요. 자리도 뛰어앉기 하고. 근데 이번에는 너무나도 온전히 꽉 차있는 이런 객석에 꽉 채워주신 관객분들 모시고 같이 이 좋은 멋진 작품을 선보일 수 있어서 참 기분 좋게 공연했던 것 같고요. 안나의방 참 많은 생각이 듭니다. 이제 이 작품이 또 올지 안 올지 이건 미지수지만 저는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사랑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또 좋은 데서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나레아 역을 맡은 김서연입니다. 제가 데뷔했던 연도에 21년도에 처음 불매포를 이 극장 관객석에서 봤는데요. 언니의 안나레아. <laughs> 근데 이렇게 한자리에서 같이 무대에 오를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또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또 다른 좋은 배우분들과 스태프분들과 함께 할 수 있었다는 게. 그때 관객석에서 이 공연을 봤을 땐 그냥 아이들이 불쌍하고 <laughs> 불행한 아이들이 너무 힘들겠다라는 생각이 더 컸는데 막상 배우로서 여기에 안나레아를 연기해보니 불행보다는 그걸 딛고 일어서는 아이들의 용기에 좀 더 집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안나레아가 가진 그 단단함이 저에게도 잘 스며들었던 것 같습니다. 이 공연을 보신 관객분들도 힘들고 안타깝다라는 마음보다는 그런 단단함이 <laughs> 잘 스며들었길 바라면서 살면서 힘든 일이 있을 때 어떤 식으로든 행복해지기 위해서 불행과 마주한다고 생각하고 잘 헤쳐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이렇게 많이 자리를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앞으로 더 많은 무대에서 뵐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노력하는 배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안나레아의 이수빈입니다. <laughs> 너무 감사하게 이렇게 뒤늦게나마 안나레아로 이렇게 찾아뵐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 마찬가지로 저도 저번 시즌에 안나를 연기하면서 정말 되게 마음이 아팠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건을 마주하는 아이들을 보면서 되게 용기 있다, 단단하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는데, 근데 이번에 안나로서 이제 본인의 그런 아픔이나 본인을 결코 누구도 구해줄 수 없고 나 자신만이 스스로를 구할 수 있구나, 나 자신만이 스스로를 안아줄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을 더 많이 하게 됐던 것 같고, 그런 마무리를 짓고 큰 위로를 받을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중간에 너무 아쉽게도 <laughs> 정말 아쉽게 몇 번 이렇게 못하는 상황이 됐고, 마무리를 하게 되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사랑해주시고 찾아주시고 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이번 공연을 통해서 더 많은 용기 얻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멋진 배우분들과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했고 영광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강희선님 마지막에 하실까요?
아니요. 그냥 바로 진행이었어요.
네, 지금.
네. <laughs> 안녕하세요. 메리 슈미트 역할의 임강희입니다. 저한테 이번 불매포 블랙메리포핀스는 살짝 고단하면서 의미 있는 시간이었어요. 이 고단하다는 말이 오해가 생길 수도 있는데 제가 <laughs> 4, 5년 안 나와 메리를 번갈아 가면서 <laughs> 이번에 연기를 해가지고 그게 굉장히 좀 고단하긴 하더라고요. 같은 공연에 역할을 두 가지를 한다는 게 제가 초연 때 안나를 했지만 그게 너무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고단한 과정이었는데 의미가 처음에 솔직히 좀 후회했거든요. 아, 내가 괜히 한다고 했나 막 이랬는데 하면서 아, 이걸 하길 정말 잘했구나. 4, 5년 안나를 다시 하길 잘했구나라고 생각했던 거는 사실 제가 원래 초연 때 안나를 하고 메리를 이제 연출님이 안나를 했던 친구가 메리를 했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메리를 하게 됐는데 이전 시즌까지도 메리를 제가 메리면서 메리를 용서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스스로 이해를 다 100% 하지 못했었어요. 근데 이번 4, 5년 안나를 하면서 안나의 방을 하면서 제가 메리를 비로소 용서하고 이해하게 됐거든요. 그러면서 저한테는 이번 안나의 방이 안나의 방이자 메리의 방이기도 해요. 왜 메리의 방은 안 나오지? 약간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 그 버전이 저한테는 그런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었던 뜻깊은 공연이었습니다.
초연 때부터 지금까지 블메포 한결같이 사랑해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스태프분들, 우리 제작팀들, 배우들 다 정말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쉽지 않은 공연인데 우리 너무 잘 달려왔어요. 네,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요나스 역을 맡았던 이준우입니다. 2년 전이었죠. 저기 12월에서 이제 이 공연을 봤었는데 그때 이제 도빈이 형 강했나? 수빈이로 봤었거든요. 그때 공연을.
저 이 극장이면 그때 제가 없었습니다.
아, 그죠?
예.
다행이다. 그래가지고 <laughs> 그때 되게 재밌게 보고 너무 좋았고 했는데 지금 제가 이 자리에 있다는 게 굉장히 신기하고 너무 좀 행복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항상 연습 초반부터 해서 지금 오늘 이 시간까지 정말 행복하게 연습하고 또 재밌게 항상 에너지를 얻으면서 그렇게 연습했던 것 같아요. 공연도 그렇게 하고 네, 정말 좋은 이렇게 인연도 만들고 이번에 정말 많은 사람들 만나서 되게 좋은 시간이었고요. 또 항상 고생해주시는 저희 스태프분들 다 너무 재밌게 잘 지내고 또 공연 때도 재밌게 해가지고 너무 그냥 행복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또 가득 채워주셔가지고 오늘도 너무 감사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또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저는 2013년에 처음으로 블랙메리포핀스 재연 때 이 옷을 입고 대학로 데뷔였어요. 대학로 데뷔였어요. 저는 예술단에서 비일비재던 그냥 그런 배우였는데 대학로 데뷔를 이 작품으로 하게 되었고 10년을 했죠. 물론 누나 초연부터 했지만 10년이라는 세월 같은 이 한 작품 이거 좀 의미가 남다른 것 같습니다. 같이 함께 늙어왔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뭔가 마무리를 잘 한 것 같아서 시원하고 섭섭하고 그리고 막공 때 이렇게 또 많은 관객 여러분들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뭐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보내준다? 네, 저는 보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좋은 작품 하게 해준 서현미 씨에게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6명은 이제 오늘 이렇게 끝이 났는데 총 막공은 내일까지 있으니까 불매포 내일까지 많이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사랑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그럼 이제 다 같이 인사드리고 들어갈까요, 형님?
예.
네.
예, 그러면 지금까지 12월 2일 막공자들의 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이수빈 사랑해요.
안전운전하고 가세요.
사랑합니다. <laughs>